베트남 중부 지역이 지금 매우 심각한 홍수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. 지난 주말부터 쏟아진 기록적 폭우로 사망자가 55명, 실종자가 13명으로 늘었습니다. 가장 큰 피해는 산악지대인 닥락성에서 발생해 27명 이상이 숨졌고, 한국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나트랑과 꾸이년도 도시 전체가 침수됐습니다. 일부 지역 강우량은 1900를 넘어섰고, 달랏과 같은 고지대에서는 대규모 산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. 주택 23만 5천 채 이상이 침수됐고, 농작물 약 8만 헥타르가 파괴됐습니다. 정전 피해도 커서 30만 명 넘는 주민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. 주요 고속도로와 도로는 여전히 마비된 상태입니다. 베트남 정부는 이번 홍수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8조 9,800억 동, 우리 돈으로 약 5천억 원 규모라고 발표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기후 변화로 인해 베트남 중부 지역이 매년 더 큰 폭우와 홍수 위험에 노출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. 한국과 교류가 많은 지역인 만큼 현지 교민 기업 여행객 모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현재 베트남 중부에는 긴급 복구와 구호가 절실한 상황입니다.